자, 주제파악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부터 한번 볼게요. 페이지 34페이지입니다. 첫 번째 단어, corporation, 기업. 두 번째, budget, 예산. appetite, 욕구, 갈망. explicitly, 명시적으로 라는 의미예요. 여기서의 explicitly는 오른쪽에 있는 implicitly와 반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explicitly가 외재적으로, 명시적으로 라는 의미고요. implicitly는 내재적으로, 암묵적으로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mute, 약화시키다. reward, 보상하다. radical, 급진적인. overdose, 과량, 지나친 투여. dose가 1회 투여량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서 1회 투여량보다 많이 투여하는 것이니까 과량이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optimally, 최적으로, 최선으로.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rporations establish rewards to drive performance. 기업들은 설립해 놓습니다. 제정해 놓습니다. Rewards, 보상 시스템을 제정해 놓는데 to drive performance. 여기서의 to부정사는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으로 사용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떠한 수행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보상이라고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데요. 기업이 보상을 만들어 놓는구나 라는 걸 우리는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Often, 자주 이러한 보상은 focus on, 어디에 집중을 하고 있냐면 meeting budget, 예산을 충족시키는 데 집중을 하고 있고 and avoiding risk, 위험성을 회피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상을 주는데 예산을 충족시키고 위험성을 회피하는 데 집중하는 그런 보상 시스템이네요. Rewards of this type, 이런 종류의 보상은 cause A to B라고 하면 A가 B 하도록 야기하다 이런 의미예요. 이러한 종류의 보상은 관리자들로 하여금 invest in safe products, 안전한 상품에 투자하게끔 야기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안전한 상품은 어떤 상품이냐면 관계대명사 that절로 설명을 할 거예요. Pose little chance of a big loss. 거대한 손실의 기회가 적은 그런 안전한 상품에 투자하도록 할 것이고 아까 말했잖아요. 위험성을 회피하는 데 집중한다고 했으니까 손실의 기회가 적은 상품이고요. But also, 우리 앞에 not only가 없다고 하더라도 but also가 있으면 not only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손실의 기회가 거의 없고 그뿐만 아니라 little chance of a big profit. 커다란 이익의 기회 또한 적은 그런 안전한 상품에 자꾸 투자하게끔 만든다고 합니다. 기업에서 보상을 위험성이 없는 곳에다 보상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계속 안전한 상품에 투자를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These rewards, 이러한 종류의 보상들은 totally block, 완전히 차단해 버리는데 그 어떠한 동기도 완전히 차단해 버린대요. 어떤 동기? To explore riskier path. 조금 더 위험성 있는 길을 탐구하려는, 즉 도전한다라는 말이겠죠. 조금 더 위험성 있는 길로 도전을 하려는 동기를 다 차단해 버린다고 합니다. 자, 안전한 상품에 계속 보상을 주기 때문에 굳이 도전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The companies, 회사들은 reward the speed, 어떤 속도에다가 보상을 주는데 어떤 속도, 관계대명사에 선행사 넣어서 해석을 해볼게요. Low risk products are created and marketed. 그 저위험 상품들이 생산되어지고 그 다음에 marketed, 판매되어지는 이런 속도에다가 자꾸 보상을 줍니다. Even if, 뭐함에도 불구하고 they are hoping for radical new ideas. 그들이 실제로는 진짜 급진적인 새로운 아이디어를 hoping, 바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저위험 상품에 보상을 계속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라는 것과 실제 보상을 주고 있는 대상이 굉장히 다른 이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The outcome, 결과는 little appetite for risk, 위험성에 대한 어떤 갈망이 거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아무도 이 위험성을 뭔가 도전해 보려는 그런 태도를 가지지 않고요. And an overdose of incremental ideas. 결국에는요, incremental, 여기서 급진적인 radical과 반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서히 증가하는 그런 아이디어만 overdose, 많이 있다더라, 다량으로 있다더라 라고 하면서 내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그 기업들이 저위험 상품에다가 투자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보상을 주고 있고 사람들이 도전을 하지 않다 보니까 급진적인 아이디어라기보다는 서서히 증가하는 아이디어들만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흥미롭게도 managers get frustrated. 이 관리자들은요, get frustrated 수동처럼 해석하시면 돼요. 좌절을 하는데요. With the outcome. 이런 결과에 굉장히 좌절한대요. Blind to, 어디에 눈을 감고 이런 의미예요. 행동에 눈을 감고요. 어떤 행동? 관계대명사 that으로 설명해 줄 겁니다. The organization is explicitly or implicitly rewarding. 그 기관이 외재적으로든 내재적으로든 보상하는 행동. 즉 여기서 보상하고 있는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얘기했듯이 안전한 상품에 투자하도록 지금 하는 그런 행동들을 얘기하는 거죠. 보상을 주는 행동인데 그러한 행동들은 신경 쓰지 않고 무시한 채로 자꾸 결과에만 이렇게 좌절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A badly designed measurement or reward system. 잘못 이렇게 고안되어진 평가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보상 시스템은요, mutes the rest of the rules. 그 전체 규칙의 나머지 것들을 다 약화시킵니다. Even if optimally designed.
그것이 아무리 최적으로 고안이 된다고 하더라도 잘못 이렇게 디자인된 보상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모두를 약화시키더라라고 하면서 내용을 마무리하네요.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요 어떤 내용에서 보시게 되면은 기업들은 저위험 상품들 또는 저위험 아이디어에 집중을 하고 있고 그렇게 되면서 실제로는 기업들이 원하는 급진적인 아이디어가 생기지 않더라라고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온다라는 내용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 볼게요. Effect of motivation on work performance. 일을 하는데 일 수행에 있어서 동기의 효과라고 했습니다. 동기가 주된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선 1번은 X입니다. Ways of encouraging creative ideas at work. 일하는 데 있어서 창의적인 생각들을 촉진시키는 방법. 창의적인 생각이 이 글의 핵심이 아니었죠? 아니고요. 세 번째, 가장 효과적인 보상의 특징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가장 효과적인 보상의 특징, 글을 읽고서 알 수가 있었나요? 그런 내용이 없었습니다. 네 번째, drawbacks는 결점이란 뜻입니다. 어떤 저위험 상품에 저위험 아이디어에 집중하고 있는 보상의 결점. 아까 이야기했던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정답 4번이고요. A consistent reward system. 일관적인 보상 시스템을 설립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라고 했어요. 우리 일관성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3번으로 넘어갈게요. Longevity, 수명 장수. Life expectancy, 기대 수명. Prolong, 연장하다. Vanity, 허영심. Superficial, 피상적인. Glimpse, 언뜻 봄, 흘끗 봄. Symptom, 증상. Inefficient, 비효율적인. Unprecedented, 전례 없는. Extend, 연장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3번 같이 한번 해석해 볼게요. Advances in human longevity. 인간 수명에 있어서의 어떤 진보는 수명이 진보했대요. Make it possible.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데 여기서의 이것은 우리 의미가 지금 뭔지 잘 모르겠어요. 진짜 목적어는 여기 뒤에 있고요. 이 친구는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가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진짜 목적어 해석 한번 해볼게요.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데 to slow down, 속도를 늦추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reverse the aging process, 노화의 과정을 역으로 돌리는 것 또한 가능하게 한대요. 인간 수명의 어떤 진보가 우리가 노화하는 과정을 속도를 낮추고 그 다음에 심지어 역으로 돌리게끔까지 한다는 내용이네요. 1900년에는 World Life Expectancy가 전 세계의 기대 수명이 31, 31살, 평균적으로 31살 정도였대요. 1950년까지는 it was 48, 48살이었고요. 그다음에 2010년에는요, it had reached 70, 70살까지 이렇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Although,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죠. Methods promising to slow down symptoms of aging. Methods인데 어떤 방법? 뒤에 promising이 꾸며주고 있어요. 약속해주는 방법이네요. Slow down symptoms of aging. 노화의 증상을 늦추겠다고 약속하는 방법들 또는 심지어는 어떤 수명을 연장시켜주겠다라고 약속했던 방법들은 have already become a billion dollar industry. 이미 얼마나 되었냐면 10억 달러의 산업이 되었대요. 굉장히 큰 산업이 되었네요. 자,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most of the products, 이러한 상품들의 대부분은요, accomplish little, 이뤄놓은 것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If anything, 오히려 이런 뜻이에요. 오히려 이뤄놓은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아주 큰 산업이긴 하지만 실제로 이뤄놓은 것이 성과가 별로 없다더라. Most of the industry, 다시 한번 반복할 거예요. 이러한 산업의 대부분은 is driven by, 뭐뭐로 이끌어지다 이런 의미인데 vanity라고 하면 허영심이에요. 허영심으로 이끌어졌습니다. 그리고 offers, 제공했는데요. Nothing more than 이라고 되었어요. Nothing이라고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요. 제공을 안 한 거예요. More than은 이것보다는 제공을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얘만 제공했다는 의미네요. 그러니까 조금 의역을 해서 nothing more than은 요구한 것에 불과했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대부분의 산업은 허영심에서 의해서 이끌어졌고, 그 다음에 the chance to appear younger, appear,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이런 뜻이니까 조금 더 어려 보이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자, 앞에까지 여기까지는 이렇게 우리가 뷰티 산업이라든지 노화를 막아주겠다고 하는 사업이 실제로 이뤄놓은 것이 없고 허구에 약간 가깝다라는 부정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어요. 네, however부터 내용이 조금 바뀝니다. 하지만 AI is making a huge leap. AI라고 하는 것이 making, 만들어냈는데 아주 커다란 도약을 만들었대요. Forward, 앞으로 도약을 만들어서 진보를 만들어낸 거네요. In pharmaceutical research, 어떤 약제 연구에 있어서 아주 커다란 진보를 이뤘습니다. By ing요. 뭐뭐 함으로써 라는 의미죠. Discovering ways to slow down or even reverse biological processes such as aging. 어떤 방법들을 발견함으로써인데 어떤 방법이냐면 slow down, 낮추는, 늦추는 거고요. 또는 심지어는 역으로 돌린대요. 뭐를? 생물학적인 과정이에요. Such as aging. 노화와 같은 생물학적인 과정에 속도를 늦추고 역으로 돌리기까지 하는 방법을 발견함으로써 약제 연구에 커다란 발전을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뭔가 내용이 긍정적이에요. 그쵸? 뒤로 가볼게요.
The enormous profit, 거대한 막대한 이익들인데요. Already enjoyed by the beauty industry for superficial and inefficient products. 그 뷰티 산업이에요. 뭐에 대한 뷰티 산업? 피상적이고 비효율적인 상품을 대상으로 하는 뷰티 산업들에 의해서 이미 누려진 그런 막대한 이익들은 provide, 제공했습니다. A glimpse of the even larger potential market. 훨씬 더 큰 잠재적인 시장을 흘끗 보게끔 제공했대요. 자, 이미 지금 막대한 수익을 누리고 있는데 그 막대한 수익으로서 우리가 아, 저기 조금 더 큰 시장이 잠재적으로 존재하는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던 거예요. 어떤 시장? For extending human longevity. 인간 수명을 늘리는데 조금 더 연장시키는데 잠재적인 시장이 존재하는구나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다고요. 가능성을 본 거예요. Putting a price, 가격을 매기는 거예요. On the holy grail for longer life. 조금 더 긴 삶이라는 성배에 가격을 매기는 것은, 우리 지금 동명사 주어죠. 가격을 매긴다는 건 결국에 산업으로서 무언가 이렇게 만들어낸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장수 또는 수명 연장으로 산업을 하는 것은요. will doubtlessly, 의심의 여지 없이 take A to B, A를 B로 데려갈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런 약재 산업을 아주 전례 없는 높이까지 데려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내용을 마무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쭉 되돌려 보시면요. 원래는 뷰티 산업이나 노화 관련된 산업들이 그다지 효과가 없는 것 같았어요. 근데 AI가 이제 약재적인 발전을 이루면서 조금 가능성이 보이더라 라는 내용들로 지금 이끌어져 갔거든요. 1번 볼게요. 자, medical factors. 우리 의학적인 어떤 요소들이 나왔으니까 아니니까 1번 아니고요. 2번. Unexpected discovery. 기대되지 않은 예상치 못한 발견이 있었다. 어떤 노화 과정의 속도를 늦추는. 글을 읽고 나서 우리 이런 예상치 못한 발견을 알 수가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세 번째, potential, 잠재적인 잠재력이네요. AI 약제의 진보가 extending human longevity, 인간의 수명을 연장시키는 것에 대해서 잠재력을 보여줬다는 내용이니까 정답 3번이고요. 4번, primary concerns of consumers buying anti-aging product. 안티에이징은 이제 나이가 드는 것에 반대하게 하는, 그러니까 거꾸로 노화 과정을 막는 그런 상품이죠. 안티에이징 상품을 사면서 소비자들이 가장 주되게 보는 관심사 같은 것들을 얘기 하나도 없었습니다. 정답 4번 아니고요. 5번 임팩트는 영향이죠. 약제에 대한 정책이라고 정책 얘기 없었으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주제 파악까지 같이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제목 파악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